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설날을 맞아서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설명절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잠언 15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네, 톨스토이는 만일 당신이 가정에서 행복을 누릴 수 없다면 그 어느 곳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가정에서 먼저 행복을 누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 가정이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행복은 물질에 있지 않고 마음에 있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네, 마음이 즐거워야지 우리 얼굴이 빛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은 물질에 있지 않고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얼굴을 빛나게 하기 위해서 좋은 음식도 먹고 좋은 화장품도 씁니다. 그렇지만 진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즐거워야 하는 것이죠. 15절 말씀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삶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그 고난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참 험한 그런 마음이 되기도 하죠. 그렇지만 마음이 즐거운 사람은 늘 잔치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행복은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행복은 물질에 있지 않고 마음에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행복은 여호와를 경외할 때 찾아옵니다. 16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무리 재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할 때 진짜 행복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정과 교회를 친히 공동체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행복하지만 가정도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지 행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여호와를 경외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네, 세 번째는 서로 사랑할 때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행복은 채소를 먹느냐 살진 소를 먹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을 나눌 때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을 나눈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에 대한 고마움과 바라는 것을 나누는 것이죠. 그럴 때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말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해 줄 때 우리는 서로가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번 명절 우리 모두가 우리의 행복이 물질에 있지 않고 마음에 있다는 것을 알고 서로 사랑을 나눔으로 참된 행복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